아! 뭐야? 왜 들어왔어? 나 게임하다 저거 빡쳐 죽겠는데. 뭐야?
안녕하세요. 오늘의 미션입니다.
뭐? 뭐야? 뭐 주는 거냐 이거? 나 지금 게임 오늘 다 졌어 지금. 어? 하, 뭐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어? 5,000원의 행복! 안녕하세요, 샛별이에요. 어린이날을
저를 위한 날이에요. 오빠 선물 사주세요. 오빠 가진 돈은 5,000원뿐이에요. 나는 핸드백이 좋아요.
규칙 1. 음식 금지. 음식을 만들 경우 재료는 허용한다. 규칙 2. 선물 받는 사람을 위한 편지를 쓰시오. 그것도 내 손으로 자필로. 내 글씨체가 정말 잡채거든. 근데 글씨를 써야 된다고? 자, 이걸 아, 타이핑 치면 안 돼? 대답을 해.
안 됩니다.
왜 목소리가 안 나오려고 그래. 자, 이거를 예, 어린이가 어디 있나요, 근데?
샛별 어린이에게 주시면
아, 제가 찾아가가지고 주면 되나요? 이게 오늘의 미션이에요?
네. 네.
아, 알았어요. 뭐 시키는 대로 하죠. <laughs> 알겠습니다. 가? 이제? 뭘?
가면 됩니다, 이제.
그냥 가?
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여기가 오스카 엔터테인먼트 던전이 있는 구로 던전입니다. IT판 염전노예들이 그득그득한 곳이죠. 아주 괜찮아. 근데 편지는 어떻게 써?
편지지도 사셔야 됩니다.
아, 5,000원 안에서?
네. 5,000원 편지지와 선물과 모든 걸 해결하셔야 됩니다.
오케이. 맞습니다. 5,000원으로 살 수 있는 거는 편지를 쓴 편지지와 필기구와 잔돈으로 제가 뭘 살지 고민해 보겠습니다. 정열의 레드. 이걸로 결정했습니다. 5,000원 참 감사드리고요. 정말 5,000원밖에 안 주나요?
네.
정말 5,000원밖에 안 줘요?
네.
안녕하세요. 100원 넣어드릴게요. 봉투 필요하신가요?
네.
봉투 20원이에요?
봉투 20원인데 20원 주세요.
20원까지 생각해서 사셨어야죠.
아, 네.
봉투 따로 계산해드릴까요?
아니요, 괜찮습니다. 같이.
같이 계산해드려요?
네. 자, 우리 샛별 어린이한테 편지를 써야 되니까 여기서 쓰도록 하겠습니다. 쓴다, 쓴다. 볼펜, 볼펜. 바닥이 따뜻하군요. <laughs> 한강 물온도도 따뜻하다는데. 좋아. 편지를 자필로 어떻게 쓰든지 상관없나요?
예.
아, 어때요? 아주 성의 있죠, 이 정도면은. 괜찮아요?
샛별님한테 두드려 맞을 것 같은데요?
두드려 맞아요?
네.
그거는 제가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 그러면서 요거를 주면은 우리 어린이가 참 좋아하겠죠.
그것도 두드려 맞을 것 같아요.
어린이 취향에 딱 맞는 겁니다, 이게.
화분으로 맞을 것 같은데요.
화분으로 맞으면은 머리가 깨지죠.
5,000원으로 필기도구, 공채, 화분을 사셨는데 샛별님이 좋아할 것 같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제가 그녀의 취향을 잘 알고 있고요. 그리고 물가가 너무나 올랐기 때문에 5,000원으로 살 수 있는 물건들이 한정적입니다. 그래서 가장 저렴한 다이엑스 몰에서 제가 중요한 물건들을 샀습니다. 취업 준비해야 되는 친구니까 저걸로 이제 공부도 하고 화분을 보면서 스트레스를 받을 때 멘탈도 케어하고 그러면 됩니다. 김샛별님, 여기는 의정부입니다.
안녕하세요.
의정부.
아, 지금 너무 햇빛이 초라한데요.
샛별 어린이, 제가 어린이 선물을 주기로 했어요.
네! 어린이날이라서요?
네.
아, 사람들이 쳐다봐요. 쑥스러워요.
어린이 선물. 자, 편지를 썼어요.
아, 진짜?
읽어보세요.
오빠가 편지를 썼다고? 오빠 나한테 편지 쓴 적 없잖아.
자, 맨 첫 페이지부터 있어요, 내용이.
이거 읽어요?
네.
보여드려도 돼요?
네.
여러분, 이게 편지랍니다.
읽어봐.
샛별아, 무럭무럭 커서 랜딩처럼 성공하고 효근이 같은 아들 낳자.
다음 페이지.
얼, 샛별아, 사랑한다.
그리고 제가,
이벤트남이에요?
예.
이런 이벤트는 처음 받아보네요.
예. 자, 꽃이야.
로맨티스트야.
자, 어린이한테 어울리는 옷이.
이게 어린이한테 어울리는 선물이야.
네.
튤립 화분 좋아.
네.
감사합니다.
어린이날, 어린이 분들께 꿈과 희망을 한번 주세요.
어린이 여러분들, 아직은 어린이라서 모르지만 세상은 정말 험난한 곳이에요. 하지만 꿈과 희망을 갖고 무럭무럭 자라면 우리 세상은 너무 아름답답니다. 여러분들 계속 자라주세요. 화이팅!